자녀한테 집 사줄 목돈 좀 보태주고 싶은 마음은 뭐 부모님들 다 똑같으실 텐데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덜컥 큰 돈을 줬다가 세금 문제로 좀 당황하는 경우가 진짜 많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실제로 뭐 10억 원을 자녀한테 주셨는데 증여세랑 취득세만 거의 뭐 2억 7천 이렇게 되셨는데
와, 2억 7천이요?
네, 근데 그 세금을 또 아버지가 내주셨다는 이유로 추가 세금이 한 1억 2천만 원이 더 나온 뭐 그런 사례도 있었죠.
우와. 이야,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네요, 완전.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다가 세금 때문에 이게 부담이 되는 거군요.
네, 안타까운 경우죠. 그래서 오늘은 좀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또 세금 부담은 좀 줄이면서 자녀가 한 30살 그쯤 되기 전까지 한 3억 원 정도 그 정도 목돈을 좀 만들어줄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 3억 원이요? 그냥 뭐 용돈 주는 거랑 완전 다른 좀 계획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체계적으로 접근해야 돼요.
그럼 그 체계적인 접근, 가장 먼저 뭘 좀 봐야 할까요?
핵심은 바로 그 3366 증여 전략인데요.
3366요? 숫자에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이게 10년 단위로 주어지는 비과세 증여 한도를 좀 영리하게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먼저 자녀가 만 19세 미만, 그러니까 미성년자일 때 이때는 10년 동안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직계존속한테는 2천만 원까지, 그리고 삼촌, 이모 뭐 이런 기타 친족한테는 1천만 원까지, 이렇게 합해서 총 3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받을 수 있어요.
네네, 미성년자. 2천만 원.
이게 바로 첫 번째 3입니다.
아하, 3천만 원. 그럼 애가 태어나자마자 한 번, 그리고 딱 10년 뒤인 11살 때 또 한 번. 이렇게 하면 총 6천만 원을 세금 없이 줄 수 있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두 번째 3이죠. 그래서 33.
네네.
그리고 이제 자녀가 만 19세가 넘어서 성인이 되면요. 이 직계존속한테 받는 비과세 한도가 확 늘어나요. 5천만 원으로요.
5천으로요? 두 배 이상 뛰네요.
네, 아무래도 뭐 성인이 되면 좀 경제적으로 자립할 가능성을 더 높게 본다고 할 수 있겠죠. 기타 친족 한도 1천만 원은 그대로고요.
아, 그건 그대로.
네, 그래서 성인 자녀는 10년간 총 6천만 원까지 비과세 증여가 가능한 거예요. 이게 바로 66의 의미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7살 때 3천, 11살 때 3천, 그리고 21살 때 6천. 이렇게만 해도 총 1억 8천만 원. 와, 이걸 세금 하나 없이 자녀한테 줄 수 있다니 이거 정말 큰데요.
네, 상당히 효과적인 방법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뭔가요?
세금이 발생 안 하잖아요, 이 경우는. 그래도 반드시 홈택스를 통해서 증여 신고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 세금 낼 거 없어도 신고는 해야 된다. 왜죠?
나중에 자녀가 이 돈으로 뭐 집을 사든 투자를 하든 그 자금 출처를 명확하게 증빙해야 할 때가 오거든요. 그때 이 신고 기록이 없으면 이거 어디서 난 돈이지? 하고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나중을 위해서라도 꼭 세금 0원이라도 신고는 필수. 이거 꼭 기억해야겠네요.
네, 필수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 1억 8천만 원도 크지만 여기서 더 보태서 아까 말씀하신 3억 원에 좀 더 가깝게 만들 방법은 없을까요? 뭐랄까 좀 더 일상적으로 세금 걱정 없이요?
아, 당연히 있죠.
두 번째 방법인 게로 바로 기념일을 잘 활용하는 거예요.
기념일이요? 생일이나 뭐 명절 같은 거요?
네, 맞아요. 생일, 설날, 추석, 뭐 입학이나 졸업 같은 특별한 날 있잖아요. 그때 주는 축하금. 이런 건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범위 안에서는 증여세를 안 내도 괜찮거든요.
아, 그런 용돈들. 생각해보니 그것도 티끌 모아 태산이겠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기록이에요, 기록.
기록이요? 어떻게 하라는 거죠?
자녀 명의 통장에 돈을 넣어줄 때 그냥 입금만 하지 마시고요. 메모란에 할머니 추석 용돈 10만 원, 삼촌 생일 선물 5만 원. 이런 식으로 누가, 언제, 왜 줬는지 구체적으로 적어두는 습관이 중요해요.
아, 통장 메모 기능 같은 거 활용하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게 해서 뭐 1년에 한 200만 원 정도씩 꾸준히 20년 모으면 이것만 해도 4천만 원 정도를 세금 없이 만들 수 있는 거죠.
와, 4천만 원. 이것도 꽤 되네요. 근데 아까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범위라고 하셨는데 그게 조금 애매하게 들리기도 해요. 뭐 한 번에 100만 원씩 주면 좀 그런가요? 어느 정도가 괜찮을까요?
아, 네. 그게 사실 명확한 기준 금액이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근데 보통 뭐 한 번에 몇십만 원 이상, 예를 들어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훌쩍 넘어가면 국세청에서 좀 유심히 볼 수는 있어요.
아, 그럼 좀 조심해야겠네요.
네, 그래서 꾸준히 좀 소액으로 여러 번 나눠서 기록하는 게 더 안전하고요. 혹시 뭐 한두 번 기록을 놓쳤다고 해서 크게 문제 삼지는 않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식적인 수준을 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꼼꼼하게 기록하는 게 제일 좋고요. 이건 따로 신고할 필요는 없어요.
알겠습니다. 기록의 중요성. 다시 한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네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방법은 뭔가요?
세 번째는요. 아주 중요한 건데 바로 자녀 본인의 소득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건 증여가 아니에요. 자녀가 스스로 번 돈이죠.
아, 그렇죠. 자기가 번 돈. 예를 들면 뭐 아르바이트 같은 거 말씀이시죠?
네, 아르바이트 수입도 당연히 해당되고요. 요즘은 또 군대 월급도 꽤 되잖아요.
아, 맞아요. 많이 올랐죠?
네, 지금 뭐 이등병이 한 70만 원, 병장은 거의 130만 원, 그 정도 받는데 복무 기간이 18개월이니까 평균 월 100만 원씩만 꾸준히 모아도 꽤 되죠. 특히 장병내일 준비적금이라고 있어요.
아, 들어봤어요. 그거 이율도 높고 정부 지원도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정부에서 월 40만 원 한도 내에서 1대1로 매칭 지원을 해줘요. 이자율도 높고요. 이걸 잘 활용하면 전역할 때 정부 지원금이랑 이자 합쳐서 한 2,500만 원 정도 목돈을 딱 쥘 수 있는 거죠.
와, 2,500만 원. 군대 다녀오면 목돈이 생기네요.
그렇죠. 만약 군 복무를 안 하는 경우라도 그 기간 동안 꾸준히 아르바이트를 한다면 비슷한 규모의 소득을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
그렇군요. 이건 뭐 당연히 증여가 아니니까 증여세랑은 전혀 상관없는 온전히 자녀의 자산이 되는 거고요. 근데 부모가 이 시기에 용돈 주는 건 괜찮나요?
뭐 군대 간 아들, 알바하는 딸한테 용돈 주는 거요.
아, 네, 그건 괜찮습니다. 자녀가 아직 뭐 정식으로 취업해서 경제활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생활비나 용돈을 보태주는 건 사회 통념상 문제되지 않아요.
아, 다행이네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3366 전략으로 1억 8천만 원, 그리고 기념일 용돈 잘 기록해서 약 4천만 원, 마지막으로 자녀 본인 소득, 뭐 군 월급이나 알바비로 한 2,500만 원. 이걸 다 합치면 거의 2억 4,500만 원? 이 정도가 30살 전에 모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대략 그 정도 금액이 형성되는 거죠.
와, 2억 5천 가까이 되네요. 근데 이게 단순히 합친 금액이고 사실 그 돈이 뭐 10년, 20년 동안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자도 붙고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럼 복리 효과까지 생각하면 처음에 목표했던 3억 원, 어쩌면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겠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복리의 마법이죠. 뭐 연 5% 수익만 꾸준히 내도 결과는 상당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죠. 무시 못하죠. 아까 그 3366 증여신고 홈택스에서 한다고 하셨는데 혹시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좀 어렵지 않을까 해서요.
아, 생각보다 간단해요. 홈택스 웹사이트나 앱 들어가셔서 세금 신고 메뉴 누르시고 증여세 선택한 다음에 일반 증여신고 안에 보면 현금 증여 간편 신고라고 있어요.
아, 간편신고.
네, 거기서 증여자, 그러니까 주는 사람 정보, 수증자, 받는 사람 정보, 관계, 금액 이런 거 입력하면 비과세 공제액은 자동으로 계산돼서 나와요.
오, 자동 계산이요? 편하네요.
네. 그리고 나서 뭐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증빙서류 스캔해서 첨부하고 제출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홈택스에서 과거 증여 내역 조회도 가능하니까 10년 합산 과세 대상인지 아닌지 미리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와, 신고 방법까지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시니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쭉 들어보니까 결국 자녀의 미래 자산을 합법적으로 또 현명하게 만들어주려면 핵심은 이거네요. 첫째, 10년 단위 비과세 한도 3366 잘 활용하고 반드시 신고하기.
네, 신고.
둘째, 생일이나 명절 같은 기념일 용도는 사회 통념 안에서 꼼꼼하게 기록하기.
그렇죠.
기록. 그리고 셋째, 자녀 본인의 소득, 뭐 군 월급이든 아르바이트든 이것도 중요한 자산 형성의 밑거름이 된다는 점, 이걸 잘 활용하는 거네요.
정확하게 짚으셨습니다. 이렇게 미리 계획하고 또 꾸준히 실천하면요. 자녀가 나중에 사회에 딱 나가서 뭐 집을 사거나 사업을 시작하거나 그런 중요한 순간에 세금 걱정 없이 정말 든든한 디딤돌을 마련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단순히 돈을 주는 걸 넘어서 어떻게 보면 계획적인 자산 관리의 중요성을 자녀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기회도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금융 교육의 시작이 될 수도 있죠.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렇게 여러 방법을 통해 자녀에게 목돈을 만들어줬다고 했을 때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이 자산을 자녀가 어떻게 하면 가장 현명하게 활용하도록 도울 수 있을지, 단순히 돈만 쥐어주는 게 아니라 그 돈을 잘 지키고 또 불려나가는 지혜, 그리고 오늘 저희가 나눈 이런 세금 문제 같은 함정을 스스로 피하는 방법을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지, 이런 대화를 자녀와 함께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